유튜브 가족 여러분, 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바구아지매옥명숙입니다. 오늘은 거제시 장목면 대금리 대금몽돌 해변에 나와 해돋이를 보고 있습니다. 새해 첫날의 의미를 부여하면서요. 설이라는 이름의 유래로는 나이 먹기가 서러워 설날, 새해의 첫날이라 낯이 설어 설날, 새해가 시작되는 날이니까 해가 선다고 해서 설날이라 한다는 여러 설이 있네요. 또한 설날의 설은 몸을 사리다의 사리다, 즉 조심하거나 경계한다는 의미라고 하네요. 설날 아침에 마음을 사리고 몸가짐을 경건하게 하는 것도 괜찮은 성 싶어요. 여기는 거제도 북부지역 장목면 대금리 몽돌 해변입니다. 2020년 사용설명서를 개봉하니 새해 첫 해돋이 희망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네요. 우리에게 준 365일 태양의 선물입니다. 낭비 없이 잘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2020년 새해 첫날의 의미를 새겨보네요. 붉고 찬란한 그대에게 태평성대를 노래하라. 태양이 몽돌을 씻겨주러 오고 있습니다. 밀물이 데려온 태양의 수고가 성스럽네요. 우리 희망의 도전을 시작해보아요. 세계의 바다 그 중심 태평양의 입구에 서서 이바구아지매 외쳐봅니다. 아자아자! 칭찬과 용기와 격려의 한 해 2020년 되었으면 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희망의 설렘의 도전 2020년 출발! 감사합니다.